안녕하십니까. 루시드 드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래를 취중 진담의 노래를 틀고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예.
취했는지도 몰라, 실수인지도 몰라. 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 불안해할지도 몰라. 하지만 꼭 오늘 밤에
노래가 참 좋죠?
해야 할 말이 있어. 약한
오늘은 취중 방송입니다. 예, 네. <laughs>
술김에 하는 말이라 생각지는 마.
참 졸리군요. 하루 종일 일하고 술 마시고 예, 잠자리에 눕기 전에 방송을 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방송을 듣다 보니까 이런 게 굉장히 좀 안 좋다라는 것을 느꼈는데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 그런 건 이제 앞으로 속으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에 반성을 좀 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런 것은 앞으로는 이제 속으로 할 것 같고, 그런 부분이 나한테 이제 발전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오늘은 어떤 다른 이러한 저러한 주제 없이, 또 했네요. 네. 왜 하는 거죠, 이거? 이거 왜 하는 거죠? 이유가 뭘까요? 이거 왜 하는 걸까요? 정말로.
농담처럼 들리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술이 많이 취했는데, 취중 진담이니까요.
말도 왜 난 반대로 말해놓고 와서 후회하는지
오늘 스트레스를 좀 알게 모르게 받았는데 받은 이유가 내가 이거를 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냥 실망이 되니까 스트레스가 됐는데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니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서 하긴 했거든요. 근데 결국은 안 됐어요. 그러니까 당연한 결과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뭔가 실망이 됐던 이유가 나는 되게 힘들지만 그래도 내 나름대로는 이런 노력을 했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망이 되고 그런 느낌을 받았다는 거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잘난 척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되게 잘했었는데 시험 때는 항상 열심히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고 성적이 잘 나왔어요. 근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사춘기가 들면서 공부가 잘 안 되는 거야. 공부가 잘 안 돼가지고 공부를 되게 안 했는데도 성적이 조금 나오긴 나왔어요. 성적이 왜 안 나왔을까를 생각을 해보니 그래도 예전에 하려고 했던 어떤 공부를 하려고 했던 그 습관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를 했었던 거죠.
나의 마음속에 항상 들려오는 그대와 같이 그 길가의 빗소리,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취하긴 했지만
하늘은 맑아 있고 햇살은 따스하고
사람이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앞으로는 안 하겠습니다.
담배 연기는 한숨
사람이 다 노력을 하는데
하루를 너의 생각하면서 걷다가
새로운 노력을 할 때 에너지 소모가 많이 들어요.
하늘은
그래서
흰 구름
나는 이만큼 노력을 했는데 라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남들이 되게 탁월하게
변함이 없건만
해왔던 거에 비하면 되게 부족할 수 있는 거거든요.
떠나야만 하는가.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되게 노력을 한 거야. 근데 안 됐다고 생각하니까 좌절을 하는 거거든요.
어떤 의미도 어떤 미소도 세월이 흩어가는
그래서 두 번, 세 번 하는 사람은 무조건 되게 되겠는데 첫 번째의 시도에서 안 된 사람이 좌절하게 되면은 항상 그 누구든 첫 번째 시도에 좌절을 하고 좌절, 좌절, 좌절 해서 그 사람은 안 되게 되어 있어요.
머무리 생각 그날은 지나가고 아무 기억도 없이 그저 그대의 웃음소리뿐. 하루를 너의 생각하면서 걷다가 바라본 하늘은
나는 분명히 많은 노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전혀 노력을 하지 않은 거일 수 있다는 거죠.
푸르른
제가 예전에도 많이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 전교 1등을 하던 친구는 정말 공부를 안 했는데 본인이 판단하기에 항상 10시간씩 공부를 했는데 8시간을 공부를 했어요. 2시간을 적게 했더니 나는 공부를 너무 안 했어 라고 생각해도 전교 2등, 3등을 하는 거죠. 공부를 정말 안 한 사람이 나는 오늘 2시간 공부한 거야. 정말 많이 한 거야. 나는 정말 많이 공부를 했는데 성적이 50등에서 49등밖에 안 됐어. 제가 살던 시절에는 50명 살던 시절이어가지고 한 반에 그런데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나는 되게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왜 50등에서 난 1등을 할 줄 알았는데 48등밖에 안 되는가. 결론은 그 1등을 할 수 있는 만큼의 조건이 갖춰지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그냥 내 생각에 나는 열심히 했다라는 생각을 했을 뿐이지 조건을 갖추지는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생각과 감정은 굉장히 주관적이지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메타인지라는 게 있죠. 메타인지라는 건 뭐냐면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보는 힘이거든요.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를 알 수 있는 힘이 메타인지예요. 나 이런 부분이 부족하구나라는 것을 아는 건데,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난 다 알아 라고 하는데 시험을 보면은 망치는 친구들. 메타인지가 부족한 거예요. 근데 이제 물론 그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굉장한 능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저는 앞으로는 어는 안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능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발현하지 못하는 사람인데, 그것은 뭐냐면 그거는 조금 아까 얘기한 거는 다른 부분이긴 한데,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는 그런 부분이고요. 메타인지하고는 조금 다른 얘기였는데 지금 좀 얘기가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가끔씩 산으로 또 가야죠. 바다만 갈 수 없으니까. <clears throat> 오늘 산으로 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뭐 노력이라고 생각하고서 열심히 했는데 구독자가 4명이어가지고 지인이 3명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지인이 3명인데 1명 정도가 그 고마운 사람이 구독을 눌러줬고요. 결국에는 구독자가 3명, 4명, 지인이 3명 이러니까 마음이 힘들 수 있죠. 근데 내가 노력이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세상이 원하는 거랑 맞지 않구나. 제가 볼 땐 후자죠, 후자. 후자. 뭔가 세상이 원하는 거랑 안 맞을 수 있거나. 근데 사실은 뭐 지금은 컨셉 자체가 슬프게 <laughs> 가는 컨셉이어가지고, 물론 이제 뭐 시작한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완전히 우스운 얘기지만, 사람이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고 그런 거니까. 근데 오늘 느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가 기대한 거에서 기대감이 미치지 못하면 실망이 클 수 있다. 근데 그거를 빨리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은 뭐냐면, 이런 거 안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스스로 계속 지적하면서 이제 앞으로 나갈 건데요. 자기 그거를 벗어날 수 있는 힘은, 아니, 그러니까 힘이 아니라 이제 그런 이제 순간적으로는 마음이 좀 울적할 수 있죠. 그건 뭐 인간이니까 누구나 그럴 수 있는데, 뭐 저는 엄청 잘 될 거라고 뭐 애써 또 얘기를 하는데, 뭐 당연히 잘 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은 감정은 지금 감정에, 지금의 감정은 실망의 감정을 갖고 있지만, 뇌는, 머리는 아, 이 방법으로는 안 되는구나. 혹은 아, 아직 시간이 좀 부족하구나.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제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그냥 생각일 뿐이지 진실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냥 저 친구는, 어떤 사람은, 난 되게 노력했는데 내가 안 됐어. 그럼 과연 진실일까요? 아니겠죠. 그러니까 전교 1등 하는 애가 10시간 공부하는 친구가 8시간 공부하면서 오늘 시험 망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평상시에 공부 하나도 안 하는 친구가 1시간 공부하고서 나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안 된다 라고 말한다면, 그렇죠. 이 사람도 이 사람의 얘기도 맞고 저 사람의 얘기도 맞고 그 누군가의 말도 맞겠죠. 그러니까 이걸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은 메타인지. 예. 그걸 메타인지라고 하더라고요. 메타인지겠죠. 어쨌든 새로운 걸 시작하는 것은 되게 어려운 부분은 맞아요. 그렇지만 그러니까 그거 알면 되죠, 뭐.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게 하면 되는 건데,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참 꾸미는 거 나름대로 잘하는데, 꾸미는 걸 또 잘 못하겠네요. 너무 솔직해. 잘 꾸며야 되는데. 마음의 감정은 이 음악과 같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자유롭게 하고 싶다. 자유롭게 해서 안 되는 건가? <laughs> 근데 안 되잖아요. 제가 잘 된다고 믿으면 무조건 잘 되는 거니까, 한번 지켜보시죠. 일주일도 안 됐고.
참 좋네요, 오늘. 음악이 왜 이렇게 좋은 노래가 나오지? 네, 이걸 선택한 게 아니었는데. 제 나름대로는 하여튼 사실은 오늘 그 탈이라는 어떤 프로그램에 제가 이제 그 강의를 하려고 했었어요. 성공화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어제 꿈에
좀 반려가 됐어요. 왜냐면은, 사진을 너무 대충 찍었고, 내용도 대충 써가지고.
이름을 불러를 나는 못 잊어.
근데 제가 원래 그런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 막 이런 거 쓰는 거에 대해서 좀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나름대로 노력을 한 건데 좀 이렇게 사람 마음이 반려가 되니까 그렇더라고요.
스쳐간 여인이여, 이 밤에
그러니까 참 그래요.
생각해
이런 게 별거 아무것도 아닌데도 사람이 거절을 당하거나 이게 반려가 되면
어디선가 보았던 바로 그 모습,
좀 그래. 마음이.
떠오르는 모습, 잊었었던 사랑,
뭐 별건 아니지만 좀 그렇다는 거죠.
어느 해 만났던 여인이여,
근데 이런 건 되게 중요한 게 아닌데.
어느 가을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뭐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사람이여,
뭐 이건 당연히 아무것도 아닌데,
꿈에서 깨어날까봐
제가 생각할 때 요즘은 제가 이제 고민해보니까 오늘 거기서 강의를 많이 시청을 했는데,
그대를 보내 물거품처럼 깨져버린 내 꿈이
강의를 많이 시청했는데
오늘 밤에
돈 없이도 할 수 있는 사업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이거 말만 하면은 우스운 것 같고,
눈을 뜨면
제가 이제 직접 해보고 뭐 그런 부분들을 한번
난 못 뜨고.